만한 능력들을 갖고 있네.
시바.
어,
씨바.
시바가 있잖아.
능력을 갖고 있네.
시바 시바 이글이면은 근데 저게 다 공이 다 넓다 너무.
시바 이글 토마스면은 충분합니다. 우리 원딜 라인은.
네, 맞습니다.
마티는 그냥 시바예요. 제일 강력한 밥입니다.
배틀섬에 마리오넷을 뿌려주세요.
네? 아, 성우캔닝 냄새난다. <laughs> 왜 씨발, 저 새끼도 난리야, 지랄. 염병이네.
우리랑 같은 반응이네.
한글 안 써줘서 말도 못해, 씨발. 책임감이.
어떻게 살 수 있지?
님 완전 헬작처럼 게임하시네요. <laughs> 말이 없다.
보통의 양심의 살짝.
와, 공문도 보자, 우리.
아, 일로 갔나?
응?
들어갔나? 와, 우리 공풍도 씨발 어쩌냐?
그것도 또 늦었다, 그건. 저희 그나마 디지털이 있긴 하지만.
립 한 방 못 내는 거 봐. 정말 약해.
응?
무슨 일이야?
너무 아파. 밤에 안 내려줘, 애들이.
잘 가.
마티는 백업이 없어.
<laughs>
거기 이글도 일모 각이야.
저기글?
어.
잘 먹었다.
시바가 안 되겠어. 아, 시바 역시.
어, 뭐야? 뭐 하시는 거예요?
난 시바가 싫다.
아!
하.
끄트머리에 걸렸다. 앙. 앙. 상자 때려줘.
와,
부셔드렸습니다.
마틴 이렇게 사기캡니다.
와, 나 근데 씨발 초반이라도 절개 이천 뜨면 안 되는데?
벌써?
오, 나 치명타까지만 그거 백, 백절개 이천 떴어.
파이, 파이, 파이크의,
별개인 픽인 거 아니야? 한번 봐봐.
으아, 진짜 족같은.
파이크의 절개임. 롯데스.
우와.
네, 망했고요.
마틴 새끼.
씨발, 이, 이신이야. 대게링만 찍었네. 그러나 초반에 할만해.
음.
드니스 노티아.
안녕, 드니스.
어, 볼래?
가자, 가자, 가자.
위치가 좀 살짝
마틴, 마틴 일 티.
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.
애매하군. I hate 디바.
Me too.
그럼 너 카엔이랑 있든가. 찐따 새끼야.
왜 쳐나대지, 씨발놈이?
음,
응?
죄송해요.
난 이글 보고 얘기한 건데요?
죄송해요.
님은 뭐예요?
뭐임? 개찔리네, 씨발.
I hate 시바
이따 캐리
자기가
이래서 그럼 카인이랑 있든가 이런 건데 왜 님이 화를 내죠? 정말 당황스럽네요.
조찐 따라 화가 나네요.
님 완전 자격지심 있으신 듯.
씨발.
이거 누가 방해하는지? 여자. 마틴도 방벨인데?
토마스 방탈, 방벨인데?
씨발만 없으면 다 녹이겠네.
시바 드니스만 놓으면 되겠다.
아, 씨바.
오.
어?
누나가 뒤를 볼래?
그거는 있는데, 레이더 걸렸어.
아, 얘네 씨발 매지가 셋이어서 존나 힘들어 진짜.
아!
아,
아니, 딜러 해주세요.
이거 왜 맞춰? 왜 짧아?
그, 잘,
왜 필요한지 알겠죠?
자네트는 똥캐다.
그런 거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. 님 실력이 문제가 아니에요. 캐릭터가 문제. 이거 리얼인데.
아, 씨바 새끼 대가리에 빵꾸 내줬다. 니 역시 또 뒤로 돌아와서 뒤 센트리에 걸리더라. 개 족같은 새끼.
형 지금 가도 미드가 하나.
어, 싸워?
오케이.
오케이.
아, 공성 내려.
방.
내려줘. 씨발.
뭐야, 못 넘어갔네. 진짜.
설마 또 침묵인데 지겠어.
아, 진입 지렸다.
씨바가 저기 못 맞췄어.
이 아저씨는 아직 살아있어.
이글 너의 희생은 숭고했다.
씨발을 조심하세요.
이바 정찰당해.
저 있다, 씨발. 조심하 놀고 있다.
그, 철거반이 막았네.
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.
네, 맞아요.
자네트는 옛날엔 저러지 않았는데 강관 패치 저렇게 된 뒤 너무 안 좋아졌어.
거기에 완벽한 상위원이라 생각하는 클리브까지 나왔지.
좀 쓸 일이 없네, 근데. 써도 못 맞추고.
클리브는 팬텀 스텝이 일 점 오 초마다 나온다고요.
<laughs>
그리고 진입도 십오 점 프레스토가 어? 초반에 나옵니다.
아, 창문 닫아놨더니 좋다.
이펙트 이펙션 빠니까 어? 이글 새끼 맥도 못 치리네.
당연하죠. 야, 존나 세지 않냐?
그러니까
존나 세, 진짜. 개쩔어. 이펙트 이펙션 카인한테.
대갈빵 빵꾸 내는 거 이제 기대된다.
나도 맥 못 치고 있는데.
만렙전 가도 빵꾸나죠.
아 씨발 서리발.
씨바 어디냐, 씨바.
아, 서리빨 진짜.
전력
우대봐 저거 씨발 언제 하향해.
못하기 때문에 하향 안 할걸?
비사리션은 하향했으면서 왜
토마스는 애들이 못 써서 그거 안 할걸? 하향 아직? 이사리셔가 더 먹지 않는 한.
나 오른쪽 리좀. 누군가 올 것 같긴 하다.
다 저기 있네.
오브젝트 부숴야겠다.
슬픈 카인의 성점님.
나만 스캐닝 걸려.
나는 초반에 두 번 뒤졌다는.
몰랐다 자네트.
존나 아파.
아, 마틴한테 물렸어.
당연하죠.
아, 침묵 걸렸어.
백펀치.
이건 도망가야겠네.
백펀치 없어? 뭐지?
야, 내가 백업 갈 위치가 되나? 시바가 살아있네?
아유,
여러분,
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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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야야야야, 쉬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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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어.
아!
잘가. 아니 아니다. 아, 잘가.
몸으로 막네. 몸으로 불을 주냐 막네.
밀티 일 번데 생각보다 단단하네.
누가?
씨발.
누가?
지바 나한테 맞으면 너 족밥이야.
당연히 족밥이지.
근데 나한테 맞을 일이 없어. 토마스가, 토마스 마틴이 십에바야.
저기 에즈가 삼이라 들어가면 일단 홀딩이야. 세 명 한 번에 누, 눕히는 거 아니면. 두 명 눕혔다.
진입 자체가 우리는 홀딩 당하려고 하는.
이제 나 홀딩. 이제 나 홀딩 당함. 끝. 아, 다음 일을 못한다. <laughs> 내일은 두 명 눕히고 끝.
이 새끼들 후반전에 카인이 얼마나 센지 보면.
그리고 우리 후반전 강력한
음,
음,
아,
음, 음, 몰라.
음.
이다.
후반전 강력한 거 카인밖에 없어. 나도 이쁜.
아, 근데 토마스가 십에바야.
아, 저거 서리빨 씨발 너무 먹었어.
이거 근데 왜 사십 초씩이야? 머리가 안 돌아가잖아.
뭐가?
레그랑 시간.
그래서 딜러가 안 친다니까.
말씀드렸잖아요. 말 하나도 안 들으시고는.
근데 딜러가 쓰기엔 너무 약해졌어.
딜을 떠나서 싸지는 것 자체도 생각보다 시간 오래 걸려가지고 크는 거로 사는 게 낫다니까.
야, 힐에 너무
여기 나는 프레스토를 맨 마지막에 찍어서 라고 하셨잖아요.
어?
밀렸다.
상관없다고.
다운.
오!
와!
자네트 딜! 아니, 아니, 와.
이건 좀
우와.
아니, 나 드니스한테 원큐 날 줄 몰랐네. 이티 이반데.
슛다운인데.
한 명이 씨발 물면 그냥 다 쓰네. 미친 새끼.
아, 붕치 버프 너무 무시했는데? 나 틱당 사백씩 박혔어. 봄의 향이야.
드니스가 오십구야?
오십오도 이티 이반한테 너무 딜이 너무 아팠다.
아, 근데 범위 안 닿을 줄 알고 계속 쓰고 있었는데, 씨발, 닿네.
와, 방익을 실화냐?
방위거리보다는 그냥 조합발로 이긴 거지.
아니, 바이.
둘 다 방해글인데 왜.
안돼 카인.
뭐야? 와, 나 왜 구르기가 계속 안 눌리지?
아까도 이상해. 스페이스 안 눌려. 마티나.
아, 씨발 서리빨 진짜.
이바 그쪽에 있나? 뭐.
시바 여기 있어. 시바 나, 나랑 있어. 시바.
마틴 놓쳐?
안 놓치지. 내, 내가 속도가 안 돼서 어쩔 수 없어.
벨로스면 공격 던진대. 야호.
아, 씨발.
때려줘.
뭐야, 방관도 옛날만큼 강하지가 않네.
결국 내가 죽였어.
다양하게 있잖아. 존나 많아.
그러니까.
벨로스인데.
어쩔 수 없어. 저거 그냥 먹어야 돼.
근데 이거 시바가 틀어도 질 것 같은데.
아, 나 근데 방어를 먼저
어, 저렇게.
저런 식으로 계속 긁고만 가는 거야. 우리는 한타를 두 번이나 이겨야 돼.
한타?
그냥, 그냥 타워 긁자. 지금 뭐 있어봤자.
어차피 질 거지 이렇겠지.
음. 와.
상자 씨발.
아.
아, 호자 씨발.
와! 아깝다. 이글만 아니었어도. 아, 형 근데 인펙션 뒤에 씹어지시는데?